신축년 수리홍매화 시스터 홍. Hello hello, 이 부로 돌아온 시스터 홍이야. 그러면 우리 다달이 길과 흉과 나이로 풀어보는 신축년 열두 달을 한번 보도록 할게. 쥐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쥐띠 쥐날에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쥐날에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하지만 사주팔자를 보지 않고 통상적으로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하셔서 들어줘. 쥐띠생, 쥐띠 쥐날에 태어난 분, 쥐날에 태어나신 분, 신축년 운세판이야. 올해 쥐가 사주에 연월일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일월, 사월, 칠월, 구월, 시월, 십일월이야. 더블 A 클래스라 길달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시도를 해도 좋아. 전에 말했지만 클래스란 농부로 비춰봤을 때 질 좋은 토지가 준비된 셈이니 씨를 뿌리면 잘 자라겠지. 특히 십이월에 오기 전 구월, 시월, 십일월에 한다고 하면 최고의 좋은 달이 될 거야. 흉달은 이월, 오월, 유월, 팔월이야. 쥐띠의 모든 분들은 흉달에 변화하려고 하지 사람을 만나도 너무 깊게 사귀면 안 되니 마음을 잘 추스려서 반항하지 않게 잘 지내야 돼. 이건 아무리 질 좋은 토지라도 환경의 영향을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으니 바람에 쓰러지지 않게, 작게는 오는 비에 흙에 쓸리지 않게 조심하자는 뜻이야. 우산 준비. 사일오, 이쪽에 보면 사일오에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사람을 만나거나 새로운 일이 하고 싶을 텐데 흉달이 끼어들어 있으니 원하는 결과가 나오기 힘들 거야. 그러니 새 친구 및 동업자, 새로운 일에 도전하면 안 된다. 구사사에 사는 사, 오, 유월 여름에는 공통적으로 행운의 달이라고 된다고 했지만 쥐띠가 좋은 운을 깼네. 토지가 좋은데 기후변화가 좋지 않아 좋은 운이 와도 다 흡수를 못하니 문서나 합격, 승진, 당선, 임명 등 명예적으로 기대가 크면 실망을 할 수 있으니 기대하고 속상해 하지 말자. 육삼구에 사는, 육삼구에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이것 또한 쥐띠가 깼어. 자칫하면 질투나 모함으로 구설이 따르니 네버, 절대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말기. 보증 큰일나 큰일나 안 돼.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자구.
일, 일, 이에 해당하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쌍으로 나와서 변화를 하나 십이월에는 흉달이 끼어 있으니 십이월은 조심하자고. 소띠생 오십 퍼센트, 소띠생 소날 태어나신 분 칠십 퍼센트, 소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 작용을 하니 참고하시고 신축년 운세판을 참고로 해서 봐주세요. 올해 소가 사주에 연월일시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일월, 이월, 사월, 칠월, 팔월, 시월, 십일월이고 그 중에서 새로운 계획이나 도전을 준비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월과 팔월과 십일월에 한다면, 준비를 한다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그 달을 넘기지는 않게 하는 게 좋고 한 달 안쪽으로 미리 준비를 한다면 더 좋을 것 같아. 아무한테나 주는 팁이 아니니 받아 적으시게. 그리고 흉달은 삼월, 오월, 유월, 구월, 십이월이야. 소띠이신 분들하고 이 흉달 중 삼월은 특히 각별히 조심해야 해. 참, 소띠이면서 삼십칠 세, 칠십삼 세이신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흉달이 크게 오니 주의, 주의해야 해. 사일오, 사일오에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사기꾼, 배신자, 이별을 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구육육, 구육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에는 여름에는 공통적으로 행운의 달이 된다고 했지만 소띠도 좋은 운을 깼네. 인간관계가 다 틀어져서 스트레스가 심하고 공행장애까지 올 수가 있어. 마음을 잘 추스리자. 육, 삼, 구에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 또한 소띠가 깼어. 문서적으로 문제가 생겨 관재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사인하거나 문서 확인할 일이 생기면 한 번 더 보고 생각해서 행동하기. 일, 일, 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이 쌍으로 나와 변화를 해. 스트레스는 좀 받으니 너무 변화에 집착하지 않았으면 해. 호랑이생들은 오십 퍼센트, 호랑이띠생, 호랑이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호랑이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 작용을 하니 참고해. 올해 호랑이가 사주에 연월 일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일월, 이월, 오월, 구월, 시월, 십일월이고 무언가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시고 있으신 분이 있다면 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월에 마무리를 진다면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러니 참고로 알고 있고, 흉달은 사월, 유월, 어, 삼월도 있네. 삼월, 칠월, 팔월, 십이월이야. 그런데 이십사 세인 분들은 흉달에 크게 오니 조금 더 각별히 신경을 써줘야 돼. 사일오에 사는 일, 이, 삼월에는 봄에는 귀인이 도와줘서 좋은 일이 생기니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지. 구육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에는 여름에는 공통적으로 행운의 달이 된다고 했지만 호랑이띠가 좋은 운을 깼어. 계약, 매매, 시험, 이사 관련해서 조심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겠으니 관리가 좀 필요해. 육, 삼, 구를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직장이나 남자친구와 충돌이나 안 좋은 변화가 있어 입에 오르내릴 수 있고 조심해야 해. 이로 인해서 갈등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을 거야. 크게 공황장애가 올 수 있다. 그런데 부부싸움을 해도 같은 패턴으로 하니까 과거에 집착하지 말기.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쌍으로 나를 도와주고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고 싶어해. 계약이나 이사를 계획하신 분은 십이월, 십이월은 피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토끼생들은 오십 퍼센트, 토끼띠, 토끼날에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토끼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 올해 토끼띠가 사주에 연, 월, 일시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일월, 이월, 사월, 유월, 구월, 시월이야. 그런데, 어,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일월에 시작해서 이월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빠른 진행이 된다고 하면 구월도 좋아. 흉달은 삼월, 오월, 칠월, 십일월, 십이월이야. 특히 삼월에는 조심해야 할 것 같으니 참고해. 그리고 다행히 특별하게 흉달이 크게 오는 나이는 없어. 사일오를 사는 일, 이, 삼월의 봄에는 인간관계가 틀어져서 내 안이 크게 힘들지는 않지만 약간 불편한 면이 있어. 구육육을 사는 사, 오, 유월에는 여름인데 공통적으로 행운의, 음, 달이지만 문서, 명예 좋긴 하겠지만 배신이나 사인을 할 때는 꼭 한 번 더 생각하고 움직여야 해. 육, 삼, 구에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직장이나 남자친구와 충돌, 분리, 싸울 일이 생기고 윗분들의 도움도 없어서 스트레스가 따를 거니 조심하고, 기혼자인 경우에는 부부싸움을 해도 같은 화제로 계속 싸울 수 있으니 이것 또한 조심하기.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날 도와주는 귀인이 있지만 나를 힘들게 하는 사기꾼이나 배신자가 나타날 수 있어. 그로 인해 놀랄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사람들 사이에서 너무 믿거나 너무 올인하지 않기. 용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용띠생, 용날 태어나신 분들은 칠십 퍼센트, 용날 태어나신 분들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올해 용이 사주에 연, 월, 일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봐봐. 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십일월이야. 그런데 지금 이사, 계획, 매매, 또 결혼을 계획하고 있으신 분이 있다면 사월, 사월에서 오, 육, 칠, 팔월까지 해서 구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되도록 진행하면 좋아. 흉달은 삼월, 구월, 시월, 십이월인데 특히 십이월에는 조심해야 되고 보면은 사십육 세, 팔십이 세인 분들은 흉달에 다른 분들보다 크게 오니까 각별히 건강에 신경을 더 써주세요. 그리고 사일오, 사일오 보이죠? 사일오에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새로운 일이나 사람을 만나게 되지만 원수나 폭행, 적개심, 증오심에서 심하게는 상해가 생길 수 있고 내가 내 화를 못 참는 일로 안 좋은 생각을 하기도 해. 기도를 하거나 어, 종교 생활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해서 마음을 좀 잘 다스려주면 좋을 것 같아. 구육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로 명예, 문서적으로 크게 올 수 있어. 합격, 승진, 당선, 임명 등 명예가 올라가는 달들이니 기대해도 좋겠어. 육, 삼, 구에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따른다고 했는데 윗분들의 도움이 따를 것이고 직장이나 남편이나 남친하고도 사이가 좋겠으나 질투나 모함으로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구월에는 조금 조심하고 남의 일에 참견을 하면 절대 안 돼. 그리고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날 도와주는 귀인이 있지만 나를 힘들게 하는 스트레스 또한 많이 있을 거야. 그래서 좀 힘들 거야. 이때는 변화나 변동을 하면 절대로 안 되니 진행해서는 안 돼요.
뱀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뱀띠, 뱀날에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뱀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올해 뱀이 사주에 연월일에 있으신 분들의 길달은 이월, 사월, 오월, 유월, 팔월, 십일월이야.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시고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사월에서 유월까지 칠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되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흉달은 일월, 칠월, 구월, 시월이야. 각별히 특별하게 크게 오는 흉달은 없지만 보면 삼십삼 세이신 분들은 흉달에 다른 분들보다 크게 오니 각별히 신경을 써주는 거 잊지 말고, 사, 일, 오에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직장이나 명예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심해 힘든 달들이야. 그리고 구, 육, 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로 명예, 문서적으로 크게 올 수 있어. 합격, 승진, 당선, 임명 등 명예가 올라가는 달들이야. 좋은 성과가 있을 것. 육, 삼, 구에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계약, 이사, 남자, 결혼, 직장, 문서적으로 질투나 모함에 관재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조심해. 그리고 일, 일, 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충돌, 파멸, 분리, 변화, 해상, 싸우는 일이 생겨가지고 변화하고 싶더라도 조금 인내를 갖고 참는 것이 좋겠어. 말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말띠생, 말날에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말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어, 그리고 말띠분들 길달은 일월, 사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이고, 그리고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신 분이 있다고 하면 육, 칠, 팔, 구, 시월까지 해서 십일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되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일월과 유월과 팔월과 구월은 특히 좋은 달이니 이 팁을 잘 기억해서 활용하길 바래. 흉달은 오월, 십일월, 십이월이야. 그런데 십이월은 특히 좀 조심해야 돼. 알았지? X가 두 개라서 음, 조금 안 좋은 달이거든. 그리고 나이에서는 특별히 조심하거나 크게 오실 분은 없는 것 같아.
사일오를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안정된 상태에서 귀인의 도움도 있지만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 구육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로 명예, 문서적으로 크게 될 수 있지만 본인의 내면 관리를 잘 못해서 조금 힘들어질 수 있으니 마음을 잘 한번 다스려봐. 합격, 승진, 당선, 임명 등 명예가 올라가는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게 노력해야 되네. 그리고 육, 삼, 구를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계약, 이사, 그리고 남자, 결혼, 직장, 문서적으로 좋아서 좋은 말들이 오갈 수 있으니 남의 일에 참견하거나 간섭만 조심하면 되겠어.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사람들과 다 틀어져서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충돌, 폭행, 상해 등 변화 변동은 절대로 금물이야. 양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양띠, 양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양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어, 양띠신 분들은 길달이 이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시월이야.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신 분이 있다면, 어, 사월에서 쭉 해서 팔월까지 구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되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중에 오월과 팔월 달은 특히 좋은 달이니 이 팁을 잘 기억해. 흉달은 일월과 구월과 십일월과 십이월이야. 그 중에 십이월은 특히 조심해야 되고 특별히 십구 세, 오십오 세, 구십일 세이신 분들은 흉달에, 흉달에 몸을 사리시고 건강에 신경 써서 잘 챙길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사일오를 사는 일, 이, 삼월에 봄에는 안정된 상태에서 귀인의 도움도 있지만 자신의 뜻을 성취하기는 힘들 것 같아. 구, 육, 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로 명예, 문서적으로 크게 될 수 있어. 합격, 승진, 당선, 임명 등 명예가 올라가는 달들이니 기대해도 좋아. 육, 삼, 구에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공통적으로 관재구설이 있다고 했는데 질투나 모함이 따르니 남의 일에 참견 금지, 보증 또한 금지. 일일이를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적개심으로 증오심, 폭행, 상해, 충돌 등으로 인해서 변화 가능성은 있지만, 어, 조절을 잘해서 다음 기회를 봐야 할 것 같아.
원숭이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원숭이띠 원숭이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원숭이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그리고 원숭이띠신 분들의 길달, 길달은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십일월이야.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신 분이 있다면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 해서 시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 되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흉달은 일월, 이월, 사월, 시월, 십이월이야. 특히 더 조심할 달이나 나이는 없어서 다행인 원숭이띠 분들이야. 사, 일, 오에 사는 일, 이, 삼월 봄에는 훼손, 구속, 이혼, 충돌, 분리, 변화, 해상이 발생하는 달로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면 안 돼요. 구, 육, 육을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이지만 원숭이가 깨서 명예나 직장에 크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방해꾼으로 훼손이나 형벌, 고소, 고발 등을 조심해야 돼. 그리고 육, 삼, 구에 사는 칠, 팔, 구월 가을에는 관재구설이 있는 달로 귀인이 나타나 문서적인 뜻을 이루고자, 이루거나 명예가 올라갈 수 있지만 관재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자신을 낮추고 절대로 남의 일에 휘둘, 휘둘리거나 휘말리지 말자. 일, 일, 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도와주지만 틀어져서 안 좋으니 변화 변동하면 안 돼. 닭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닭띠생 닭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닭날 태어나신 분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그리고 닭띠신 분들의 길달은 사월, 오월, 유월, 칠월, 시월이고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사월부터 해서 오월, 유월, 칠월까지 해서 팔월 이전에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사월, 사월은 에이에이 클래스이기 때문에 좋은 피크인 달이니 참고하고, 흉달은 일월, 구월, 십일월이야. 특별히 더 조심해야 할 달이거나 나이는 없어서 다행인 닭띠분들이시네. 그리고 사, 일, 오에 사는 일월, 이월, 삼월 봄에는 훼손, 구속, 이원, 충돌, 분리, 변화, 해상이 발생하는 달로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구, 육, 육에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수리의 달들이지? 어, 문서적인 면에서 자신의 욕구, 기대, 계획, 희망을 성취할 수 있어. 문서에 관이 들어오니 명예, 승진, 행운이 따를 수 있는 아주 좋은 때라는 거 피크 참고해. 그리고 육, 삼, 구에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관재구설이 있는 달로 귀인이 나타나 문서적으로 음, 도와줄 수는 있지만 그 뜻을 이루거나 명예가 올라가거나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 관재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 자신을 낮추고 절대로 남의 일에 휘둘리지 말자. 그리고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도와주지만 틀어져서 안 좋으니 변화하고 변동하면 안 돼. 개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개띠생, 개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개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에 작용을 하니 참고해. 그리고 개띠분들의 길달은 일월, 이월, 오월, 칠월, 구월, 시월, 십일월이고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신 분이 계-, 계시다면 일월에 준비를 해서 이월에 마무리를 하거나 어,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해서 십이월이 오기 전에 마무리되도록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 중에서 일월, 이월, 오월 달은 피크니까 참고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 흉달은 사월, 유월, 십이월이야. 그 중에서 십이월은 각별히 조심하고 이십팔 세, 육십사 세이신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알지? 사, 일호에 사는 일월, 이월, 삼월 봄에는 안정된 상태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자신의 뜻을 펼치거나 충돌, 파멸, 해상, 싸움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성취할 수는 있어. 그러니 참고. 구육육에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들이지만 깨진 달이 있어서 문서적인 면이나 명예, 승진 같은 일들이 충돌이나 변화 대립으로, 어, 행운을 잡기 힘든 달이야. 그리고 삼, 아, 육, 삼, 구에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관재구설이 있는 달로 귀인이 나타나 문서적인 뜻을 이루거나 명예가 올라갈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질투, 모함으로 구설이 따를 수 있으니 항상 겸손하게 행동해야 돼. 일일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쌍으로 나와 도와주지만 배신이 따를 수 있으니 십이월에 변동하지는 말아야 해. 돼지띠생들은 오십 퍼센트, 돼지띠, 돼지날 태어나신 분은 칠십 퍼센트, 돼지날 태어나신 분은 백 퍼센트 운세 작용을 하니 참고. 길달은 일월, 이월, 오월, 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이야. 이사, 계약, 매매, 결혼을 계획하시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일월에 준비해서 이월에 마무리하거나 오월에 준비해서 유월에 마무리하는 것도 좋고, 어, 삼, 아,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해서 십이월이 되기 전에 마무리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그 중에 이월, 유월, 팔월은 특히 좋은 달이니 참고 꼭 기억하기야.
흉달은 삼월, 사월, 칠월, 십이월이야. 그리고 특별히 더 조심해야 될 달이 없고 그 대신에 십오 세, 오십일 세, 팔십칠 세이신 분들은 특별히 더 조심해야 돼. 흉달에는 더 크게 오니까. 사일오에 사는 일월, 이월, 삼월 봄에는 안정된 상태에서 귀인의 도움으로 자신의 뜻을 펼치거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힘든 달이야. 구, 육, 육에 사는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는 행운의 달로 명예, 승진, 행운이 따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문서적인 측면에서는 자기의 욕구, 기대, 그리고 계획, 희망을 성취하기에는 힘들어. 육, 삼, 구에 사는 칠월, 팔월, 구월 가을에는 관재구설이 있는 달로 귀인이 나타나 문서적인 뜻을 이루거나 명예가 올라갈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은 질투나 모함으로 구설이 따르니 항상 겸손하게 행동해야 돼. 일, 일, 이에 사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겨울에는 귀인이 쌍으로 나와 도와주지만 자기 힘이 강해 화도 못 참고 참을성도 약해져 자기 스스로가 힘들게 해서 변화 변동을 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을 내려야 되겠어.
잠시 쉬어가는 페이지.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으면 온 세상이 나의 적이 된다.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홍인연법 사주, 타로강좌, 쪽집게 실전 타로, 홍당사주, 수리홍매화 이렇게 여러가지 교육이 있습니다. 홍언니 인생학당 교육은 타로를 사랑하는 시스터홍들이 모인 학당입니다. 저희가 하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사주가 전통사주 명리가 아닌 현 시대에 맞게 타로와 접목을 해서 타로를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리기 위한 교육을 합니다. 현재 상담 시 타로에 막힘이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쪽집게처럼 상담해 드리고 싶은 분들은 홍당사주, 홍인연법, 수리홍매화의 수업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천안 성정동에 위치한 홍언니 사주타로 카페에서는 사주와 타로를 볼 수 있으며 다달이 운세를 알려주는 수리홍매화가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을 들려주고 힐링해주는 쪽집게 직관심리 타로도 있고 그림으로 나의 전상을 알아보고 점치는 홍당사주 평생 운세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명, 개명, 각종 택일도 있고 무료 토종비결과 주역, 타로로 점치는 오라클 등 많은 운세 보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들려주는 홍언니가 심리 상담을 해드립니다. 여태껏 내 마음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를 속 시원하게 툭툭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홍에게 상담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자 오백 명 달성 시 랜덤 세 분을 추첨해서 개인 리딩을 해드릴 거야. 아시다시피 삼백 명이 넘은 이 상황. 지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안 누르면 곧 후회하게 될 거야. 행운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시라우. 시스터홍은 재미있는 수리홍매화를 기약하며 다음에 또 올게. 바이바이.